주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연트럴파크, 뉴욕 센트럴파크 못지않다는 의미에서 연트럴파크라는 명칭이 붙여졌는데요. 지역의 명소로 자리 잡은 만큼 주민 모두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쾌적한 공원으로 자리 잡길 바라는 마음에서 연트럴파크 지킴이 봉사단을 만들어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연남동 주민센터에서 연트럴파크 지킴이 봉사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경의선 숲길이 지나가는 마포구 일곱 개 동 구간 중 연남동 구간은 홍대 연트럴파크로 불리며 홍대 상권에 염증을 느낀 젊은이들이 대거 유입돼 밤마다 불야성을 이루고 있음과 동시에 고성방가, 쓰레기, 음주가무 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주민들로 구성된 봉사단을 만들어 자율적으로 공원 질서 계도 및 안전점검을 실시하기로 해 연트럴파크 지킴이 봉사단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연트럴파크 지킴이 봉사단원 삼십여 명과 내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추진사항 경과보고, 위촉장 전달, 격려사, 봉사단 운영 방안 설명과 기념사진 촬영을 끝으로 종료됐습니다. 앞으로 연트럴파크 지킴이 봉사단의 활발한 활동으로 쾌적한 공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